안녕하세요. 지금 보여드릴 물건은 진주시 주약동 위치 좋은 대로변에 있는 6층짜리 빌딩 건물 매매 물건입니다. 이 빌딩은 대단지 아파트 앞에 위치해 있고요. 지하 2층에 지상 6층짜리 상가 건물입니다. 2010년도 10월 29일 날 준공이 났고요. 대지는 3종 일반 주거지역 509.4평이며 건평은 2227.4평짜리 꽤 면적이 넓은 빌딩입니다. 주차는 지하 1, 2층과 지상 1, 2층이 있고요. 총 약 80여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. 1층부터 6층까지 면적은 동일하고요. 1개 층당 228.7평씩 건축되었습니다. 건물 전면 매우 넓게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. 위치 좋은 잘 없는 대형 면적의 건물이기 때문에 메디컬 빌딩으로 사용해도 좋은 건물입니다. 주변에는 거의 다 병원들이 모여 있는 위치이고요. 엘리베이터는 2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뒤쪽 주차 공간도 여유있게 갖추고 있고요. 6층이고요. 6층은 오피스텔이 들어서 있습니다. 총 15개 호실 들어가 있고요. 이것은 5층 공간입니다. 현재 1층 일부와 2층 일부 외에는 임대가 모두 다 완료되어 있습니다. 건물 상태 괜찮고요. 매매 금액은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면적 넓은 큰 건물 찾는 분들께 강추드립니다. 늘 처음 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